안녕하세요, 세이입니다. 여러분 더우시죠? 그렇지만 휴가도 마음대로 떠나지 못하는 슬픈 요즘인데요. 하지만 여러분, 심즈가 어떤 게임인가요? 대리만족할 수 있는 게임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제대로 대리만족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자, 저는 지금 베이비아품님이 직접 만드신 패션 유튜버 소리님의 심을 띄워놓은 상태인데요. 이왕 대리만족하는 거 오늘은 제가 유튜버 소리님이다 생각하고 유튜버 소리님의 심에 빙의해 바캉스룩을 차려입고 어디로든 떠날 건데요. 그런데 사실 좀 난감하네요. 제가 일전에 실시간 스트리밍을 진행하면서 구독자님들과 심을 직접 꾸미는 시간을 가질 때 구독자님들이 저의 깔맞춤 집착에 깊은 탄식을 내뱉었었는데, 이런 제가 바캉스룩을 직접 코디를 한다고 하니 화면 너머로 저를 비웃고 있는 구독자님들이 보이는 듯 하긴 하지만 제 착각이겠죠? 자, 어쨌든 여러분 보시다시피 소리님의 심은 현재 CC를 전혀 사용하지 않은 no CC 심인데요. 저 역시 CC를 전혀 사용하지 않고 메이크업하고 헤어, 액세서리랑 의상만 변경을 해가지고 바캉스룩을 꾸며보려고 하는데요. 여름 바캉스룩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머리를 묶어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사실 그동안 너무나 퀄리티 좋은 CC템들에 익숙해져서 EA의 기본템들을 등한시했던 기억이 있는데, 근데 또 자세히 보면은 EA의 기본템들 중에서도 상당히 예쁜 템들이 정말 많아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메이크업을 시켜주려고 하는데요. 기존에 칠해져 있던 메이크업은 지우고, 사실 요즘 계속 마스크를 끼고 다니다 보니까 화장할 필요성을 못 느껴가지고 화장하는 법을 다 까먹었는데 뭐 그거랑은 상관없긴 하죠. 자, 일단 아이섀도우는 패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더운 여름에는 아이섀도우를 잘 칠하지 않는 편이에요. 제가 여름에 아이섀도우를 안 칠한다고 왜 소리님 심까지 아이섀도우를 안 칠하냐고 물어보신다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오늘은 제가 소리님으로 빙의를 했기 때문에 아이라이너도 패스입니다. 볼터치 역시 패스입니다. 다른 메이크업들은 패스했기 때문에 립은 칠해주도록 할게요. 자, 립 메이크업은 최근에 업데이트가 되면서 맥의 립스틱들이 같이 업데이트가 됐단 말이죠. 이 중에 골라서 칠해줄까 하는데, 그런데 이때 맥 립스틱이 업데이트되면서 반응들이 꽤 괜찮았어요. 시스템 못지않게 퀄리티가 괜찮다는 그런 반응들이 있었어가지고 특히나 저 이게 좀 마음에 들어요. 제가 평소에 레드 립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런데 여름에는 아무래도 이렇게 꽉 채워서 입술을 발라주는 것보다는 이렇게 좀 그라데이션으로 칠해주는 게 아무래도 덜 더워 보이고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평소에 원피스를 입고 다니는 걸 좋아하는데요. 사실 뭐 원피스를 입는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긴 하겠지만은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간단하게 입을 수 있어서 상하의 구분 안 해도 되고, <laughs> 평소에 저는 귀차니즘 때문에 원피스를 입고 다니긴 하지만은 심즈에서만큼은 제 나름대로의 센스를 발휘해서 상하의를 구분해서 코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EA의 기본템들 중에 지금 현재 이 상의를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에요. 보시다시피 되게 무늬도 귀엽고 색깔도 상큼상큼 여름여름 해가지고 제가 제 심들한테도 자주 입혀주는 기본템 중에 하나인데요. 참고로 이 옷 같은 경우에는 볼링팩에 포함이 되어 있는 상의입니다. 민트색 완전 상큼하지 않아요? 이걸로 결정했습니다. 자, 하의는 지금 고민을 좀 하고 있는데요. 이걸로 할까 이걸로 할까. 자, 이렇게 결정했습니다. 자, 그리고 신발을 신겨줘야 되는데, 자, 여러분 아까 제가 초반에도 잠깐 언급하긴 했지만은 저는 깔맞춤을 중시하기 때문에, 아니 근데 생각해보니까 여러분 왜 그때 저한테 깔맞춤 가지고 뭐라고 하셨는지 모르겠네. 패션의 기본은 깔맞춤 아닌가요? 무슨 색이랑 맞출 거냐면은 상의 색깔에 맞출까 하의 색깔에 맞출까. 아무래도 하의 색깔에 맞춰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흰색으로 설정을 하면은 이렇게 흰색 신발들만 쭉 나오기 때문에 고르기가 편하죠. 자, 여름에는 뭐니 뭐니 해도 샌들이죠. 심지어 여러분 이 샌들 같은 경우에는 하의의 하얀색과 그리고 상의의 민트색을 같이 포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야말로 제가 찾던 샌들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이대로 끝내기에는 뭔가 좀 아쉬운데요. 아무래도 여름에는 노출이 좀 있는 의상을 입다 보니까 나의 예쁜 액세서리들을 자랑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이기도 하죠. 자, 결정했습니다. 이 팔찌 되게 귀여워요. <laughs> 이것도 마찬가지로 민트색이 섞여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 입혀놓은 코디하고 정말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심혈을 기울여 바캉스룩을 코디해본 이유는 바로 EA의 공식 이벤트 시머들의 여름 안에서 소식을 여러분께도 알려드리기 위함인데요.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소리님의 심으로 여러분의 패션 센스를 마음껏 뽐내며 바캉스룩을 코디해 전신 스크린샷을 여러분의 개인 SNS에 업로드하면 심즈 속 의상을 실제 옷으로 만들어 소리님과 함께 룩북으로 제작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심지어 1등에서 3등으로 선정된 분들께는 푸짐한 상품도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 이렇게나 좋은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 꼭 참여하셔서 이번 여름에 소중한 추억으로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이벤트 내용은 더보기라는 링크를 참조하시고 저도 오늘 제가 열심히 코디한 소리님의 심을 지금 바로 이벤트에 응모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의 일일 분신심 소리님의 심은 어디로 휴가를 왔냐면은요. 야외 활동을 별로 선호하지 않는 저는 호캉스를 선택했습니다.